시간이 아니고.
빨리 먹어. 엄청 맛있어.
나도 붙이고 먹어야겠다.
비주얼.
어, 대박.
대박! 맛있겠다.
우와, 아니, 네 가지 종류인 것 같아.
어떡해. 나 죽어. 대박이네. 다급해졌어. 야, 언니 포크 하나야.
어? 왜?
포크 하나밖에 없네. 이 친구가. 못 뜯겠어.
포크 안 줬어?
한 손으로. 응. 세수도 안 하고.
일단 먹어야지.
안녕. 지금 우리가 스케줄 끝나고 오자마자 씻지도 않고 피자만을 기다리다가 이제 피자를 먹을 거야.
지금 시청자가 많아?
몰라? 뭐 그런 거 같아.
<laughs>
와, 렌즈 무서워.
빨리 먹어야겠다. 오, 깜짝아. <laughs> 잠깐만.
아니야?
아니, 너무, 너무 밑에서 먹어. 아, 하잉. 안녕, 안녕. 시청자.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옷만 샤워 가운이야. 씻지도 않고 <laughs> 손만 닦고 일단 먹어. 아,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다. 핫소스가 뭐야, 핫소스가.
맛있겠죠?
냠.
어때? 맛이?
대박이야.
치킨 좀 짜다고?
응?
벌써 다 먹었대.
뭐? 누가?
은정이랑 지연이.
어떻게 알았어?
여기 댓글 남겨줬어.
아, 진짜?
아, 어.
들어왔어? 아!
치킨 좀 짜대.
보고 있어?
어이, 너무 어둡다. 응, 응이래.
아!
아, 크크크크크.
웃겨. 우리 아직 씻지도 않았어.
아, 우린 이제 먹어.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고 먹어야 돼?
무슨 맛부터 먹었어?
나? 버섯.
무슨 맛이 맛있어?
웃냐? 웃어?
무슨 맛이 제일 맛있냐고. 뭐부터 먹지? 나도 이거 먼저.
다 맛있대.
응, 현서다.
어디, 어디?
언니, 나도. 너희 피자 없어? 얘 뭐 먹었지? 지금 온갖 우리 멤버들 스태프들 다 들어와서 보고 있어. 우리끼리 하고 있어, 우리끼리.
우리 마실 것도 없이 먹어?
여기 있어, 콜라.
우리 지금 마주보고 치킨.
<laughs> 다 할 일이 없어.
카레 먹고 라면 먹고 피자 먹고 치킨 먹고 콜라 한 모금.
맞았어. 나는 카레는 아까 먹었어. 카레에 면도 넣어서 카레 우동 면도 먹었어.
아까 나도 카레 다 먹었어.
응, 진짜 맛있어.
맛있다. 나 턱 깨고 안 먹었는데. 아, 근데 진짜 못생기게 나와.
<laughs> 미쳤어. 뭘 얼굴 가려야겠어.
이 별로 이
심지어 화장도 안 지웠는데 못 났어.
배경의 그린이 나랑 별로 안 어울려.
풀메인데. 가운만 샤워 가운이고 얼굴은 풀메야. 팬분이 오늘 아까 술 줬어요. <laughs> 근데 내일도 공연이 있기 때문에 내일 마셔야지. 나도 하나만 더 먹을래. 토마토. 응?
누구세요?
같이 가.
우린 너무 친절하다.
왔어, 대박이다.
누가 왔다. 야, 이놈아.
와, 여기도 안 씻었다.
여기 블랙, 우리는 화이트.
뭐야, 뭐야?
야, 이거 보고 왔다.
저기 조명과 이거 뭐야?
우리 음악 없는데 black and white.
아, 저건 비밀이야, 비밀.
어? 어머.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여기로 가야겠다.
뭐 하는 거야? 뭐해? 조명이 꺼져서?
나 피자 다른 조각도 먹고 싶어.
이게 뭐야? 우리는 잠도 못 잤는데 우리 1시간 잤어요. 나는 어제.
나는 아직 한잠도 못 잤어.
나도 나오고 싶어.
난 어제 저녁 8시부터 지금까지 깨어있어.
이거 근데 이거 4개를 방에 틀어놓으니까 진짜 시끄러워.
이거 소리가
소리 어떻게 꺼?
안 봐도 되잖아. 근데 이제 왔으니까.
어떻게 이 방은 진짜 블랙이냐?
그러게 블랙 하나 있네.
요, 요, 요.
이거 모자 없네.
우린 술 넘쳐. 언제 씻을 거야?
다 먹었어? 어?
다 먹고 씻어?
너도 안 씻었네?
먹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우리 다 안 씻었어 아직.
아, 진짜?
씻고 먹으려다가
우린 너무 배고파서 먼저 먹었어.
우리도. 그러다 갑자기 키가 됐어.
근데 이거 줄게.
뭐야? 아, 이거 좋아해.
자,
Oh my god, oh my god. 이게 뭐야?
벤또.
우와!
애기 벤또. 난 가. 아니 지연이 옆으로 가.
간대요. 아.
제발.
아, 저거 뭐해?
얘 좀 봐. 언니 얘 좀 봐.
안 씻고 대체 내 침대 위에서 뭐해?
뭐야.
비춰줘봐, 쟤 지연이 좀. 저기 봐봐.
왜 남의 침대에 와서 눕는 거야?
내 침대에서.
이거 큐리 언니 침대지?
아니.
먹어 먹어. 우리 좀 구경하다 갈게.
뭘 구경해?
먹는 거.
난 다른 맛도 먹을 거야.
우리가 찍어줄까?
우리 찍어줄게.
아니.
응.
방이 지저분해서.
응.
왜 요렇게만 찍으면 안 돼?
괜찮지?
이건 불고기야?
어. 시청하니?
어.
너무 신기해.
여기 와서도 이거 보고 있어.
여기서 시청도 되고 거기서도 있고 너무
되게 신기하다.
오, 진짜.
신기해.
아.
<laughs> 뭐해? 뭐해?
큐리 언니가 제일 웃겨.
근데 이거 이렇게 오래 해도 되는 거야?
큐리 언니 이쁘대. 지금 4천
이거 매워.
명 넘게 보고 있어.
이 시간, 아, 매워?
대체 그렇게 먹어서 어느 속도로 언제 먹고.
아, 벌써 많이 먹었어.
이렇게 먹고 싶어.
와, 배불러.
다 먹어.
지훈이 피곤해요.
나 완전 멀쩡한데? <laughs>
아니, 더 지저분한 거 나온다. 아, 토핑이.
아니 서로 저렇게 찍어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한 입 먹고 저기 한 입 주는 거야?
아, 양손을 못 드니까
한 입 한 입 먹고.
우리도 여기서 저거 하자.
어디서 이걸 할 수가 없어.
이걸로 해.
근데 포크 있어?
포크?
있어, 하나.
다 우리 방으로 넘어와.
뭐야 이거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
<laughs> 일로 와봐, 원장 언니. 우리 여기서 저 둘이 먹는 거 신기하다.
이거 아 저기 남의 방에 나 죄송해요.
아니, 저들은 뭐임?
불청객.
그러면 안 돼!
안녕.
시작한 거야, 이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정말 이게 이 앞으로 갈 수밖에 없구나.
뭐야? 아, 뭐야? 아, 난 귀찮아. 나 지금 너무 많이 먹어서 배에서 소리가 나.
이게 나은 것 같지 않아? <laughs> 그치?
여기도 봐줘, 언니야.
어, 이쁘다.
이렇게 찍는 게 훨씬 난데? 이 카메라?
어떻게 나와?
그냥
아, 난 못 보지.
내 걸로 들어와서 봐.
그럼 이거 못,
이쁘게 나오는데, 지연이 거에?
그래, 이게, 이렇게 약간.
동생에서 지금 사람이 빠져나가잖아.
그러니까 분산됐잖아.
너?
와, 내 쪽에 4,000명 왔다.
진짜? 다 몰려갔어.
<laughs>
뭐야, 배신이야.
지금은 야식 타임이야. 어, 왜? 왜? <laughs> 깜짝아.
이거 다 써야 되잖아.
이거 뭐야? 여기 몇 명인데? 어, 진짜?
응, 많이 왔어.
어,
응? 수민 언니 들어왔어.
난 수민 언니다. 뭐하냐 이래.
수민 언니?
응.
수민 언니 왜
뭐하냐 이래.
안 자지?
이거 내 슬리퍼인가? 야, 우리 맨발로 온 거 아니지? 어.
아닌데?
와, 되게 거만하다.
우리 너무 오래 찍었다.
우리 방으로 다 모였다.
너무 오래 찍었대.
그럼 빠이염.
이따 다시 보면 보고.
어, 깜짝아.
그쪽은 이제 마무리야? 그럼 나도.